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육 절 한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어, 옛날 한 온천장에 이런 표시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피부병 환자의 특효입니다. 어, 이곳 온천은, 어, 피부병 환자에 대단히 좋다라는 그런 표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또 다른 문구의 표지가 붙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주의, 피부병 환자 출입 금지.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사실 이러한 광고 같은 내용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쪽에서는 출입, 피부병 환자에게 매우 좋습니다라는 표지가 있고, 또 다른 한쪽에는, 어, 피부병 환자는 출입금지, 어, 다시 말하면 모순되는 듯한, 한쪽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 다른 쪽에서는 저렇게 말을 하는, 어, 그러한 말씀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도 그러한 모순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바울은 이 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되는 그 시점에, 어, 바울은 큰 핍박을 받았습니다. 어, 십구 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을 알고 시외로 끌어 내치니라. 어, 루스드라에서의 선교 사역 이후에 이러한 큰 어려움이 다가올 것이다. 아마 바울조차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근데 바울 한 명을 핍박하기 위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 또는 루스드라까지 왔는데 그 거리가 대략 한 백 마일 가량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먼 거리를 바울 한 명을 핍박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열심히 가지고 루스드라로 다가왔고 바울을 돌로 쳐서 그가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버렸습니다. 아마도 실제로 바울은 이때에 죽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에게 큰 시험과 큰 박해입니다. 바울은 이때 일을 염두에 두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그가 받았던 고난들, 그가 받았던 어려움들의 리스트를 기록하면서 한 번 돌에 맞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루스드라 출신인 디모데에게 이후에 디모데전서 또는 디모데후서에서 네가 그때에 내가 받았던 고난과 박해를 함께 보지 않았느냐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때 이 경험을 어, 루스드라가 포함되어 있는 어, 갈라디아에 편지를 보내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Scar of Jesus Christ. 예수의 흔적이 내 몸에 새겨져 있다. 어, 바울에게 이 루스드라에서의 사역은 그의 일생에 내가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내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정말 큰 어려움을 겪었다. 바울의 몸에 그 흔적이 있었습니다. 루스드라에서의 사역이 끝난 이후에 바울은 다시 그가 사역했던 지역을 돌아가면서 제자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또는 그가 복음을 증거했던 성도들이 교회가 어떠한지 한번 다시 테이크 케어를 하기 위해서 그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었던 권면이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누구에게 주는가 하면 이제 예수 믿은 지 몇 개월밖에 되지 아니한, 뭐 석 달, 길어봤자 넉 달, 어, 몇 개월 되지 아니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바울이 주는 권면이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이 말을 헬라어 문장에서 보면 데이라는 말이 있는데 it must 또는 it is necessary라는 단어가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영어 성경에 보면 어, through many tribulation we must enter the kingdom of God. 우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수없이 많은 환난을 통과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다는 것 또는 복음을 믿고 복음 안에 거하는 것은 고난과 환난을 통과해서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지난 일 년간 바울의 사역을 보면 단 한 번도 편안하게 사역했던 적이 없습니다. 분명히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성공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복음을 향한 반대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음 자체를 반대했는데 이후에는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을 향한 박해, 바울을 향한 핍박이 점점점 더 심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복음 일 차 선교 여행을 끝난 이후에 바울은 그들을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과 다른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때에 바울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다.
안디옥 교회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했던 곳, 이렇게 번역되어집니다. 안디옥, 그곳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넘겨졌던 곳입니다. 안디옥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넘겨졌던 곳, 하나님의 은혜에 그들의 삶이 맡겨졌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에 넘겨졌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넘겨졌다라고 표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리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일반적으로 막혔던 것이 무너지고 닫혔던 것들이 열려질 때에 우리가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분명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삶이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막고 있던 것들이 무너지고 닫혀있던 것들이 열려지는 은혜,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삶, 하나님의 은혜에 내, 어, 던져진 삶입니다. 그런데 지난 일 년 동안 바울의 삶을 되돌아보면, 일 차 선교 여행 동안의 바울의 삶을 보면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주신 그 사역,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경험했던 것은 복음을 향한 박해, 복음을 향한 반대, 그들을 향한 핍박, 그리고 돌에 던짐, 그리고 수없이 많은 조롱과 비난들, 그 모든 과정들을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졌다라고, 지금까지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졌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삶입니까? 바울이 그의 노년에 쓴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예수님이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지난 모든 삶의 순간을 되돌아보면서 바울이 마지막에 하는 고백이 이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있을지어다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사자의 입 안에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시고 또 마지막 순교하기 직전까지의 바울이 내 삶은 이러한 삶이었는데 사자의 입 안에 있는 삶, 사자의 먹잇거리가 되어서 아슬아슬한 삶, 그것이 바울의 지나간 삶입니다. 그런데 사자의 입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가 잡아먹혀야 되고 그가 죽어야 되는데 바울의 고백은 이겁니다. 내가 사자 입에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셨습니다. 사자의 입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이 나를 건져 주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에 맡겨진 삶입니다. 우리가 사자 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들어갑니다. 돌에 맞을 수도 있고, 그러나 안 죽고 망하지 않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삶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울이 하는 고백을 보십시오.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또다시 건져 주실 겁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영어 성경에 보면 정확하게 표현됩니다. So I was rescued from the lion's mouth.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The Lord will rescue me from every evil deed and bring me safely into His heavenly kingdom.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나를 건져 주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것이 은혜에 맡겨진 삶입니다. 은혜에 맡겨졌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자 입에 들어가더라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또 때로는 사자 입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안전하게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것이 은혜에 맡겨진 삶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그 삶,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고 사자 입에서 주께서 나를 건져 주실 겁니다. 천국에 이르도록 은혜에 맡겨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은혜에 맡겨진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 입에서 건져주셨고 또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나님, 이 은혜에 맡겨진 그러한 삶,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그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은혜에 맡겨진 삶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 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